내가 아니라고 하니까 갑자기 이조 심판론으로 또 바꿔가지고 하는데 사법적으로 못 잡은 이재명을 정치권에서 자기가 잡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까? 다음 지도부는 이 년 후에 지방선거를 해야 돼요. 그럼 총선 말아먹은 사람이 또 지방선거도 말아먹으라고? 상식적으로 그게 가능한 이야기를 좀 하시라고. 그거 찍어주는 사람은 진짜 우리 당에서 찍어주면 우리 당은 해체해야 돼. 더 이상 뭐 당의 존속할 의미가 없어요. 나 이 정당에 이제 거의 삼십 년째 있습니다. 이 정당의 특성이 개혁투쟁을 하다가 상처를 입으면 절대 보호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한동훈 비대위원장 체제가 들어서고 아, 이월 말까지는 국민의힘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때도 이조 심판론 얘기했고 오팔육 운동권 청산 얘기를 했습니다. 이조 심판론 때문에 진 게 아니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왜 한동훈 위원장이 미래 비전을 제시하지 않았냐 이렇게 뒤늦게 지금 뒷북을 치는데 미래 비전 얘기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너무나 째째하고 비굴한 처사예요. 계속 어, 한동훈 책임이다, 총선 진 거 이런 얘기만 하면서 당이 또 뭐 하나도 지금 뭐 어, 개혁할 생각은 안 하고.